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우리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왜 산소가 우리 대기 중에는 무려 20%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산소에 사실은 관심이 굉장히 많죠. 산소는 그 생명체가 살아나가는데 아주 중요하죠. 산소가 있어야만 영양분을 갖다가 산소하고 반응시켜서 거기서 여러 가지 이제 에너지를 얻어낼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산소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화학적인 관점에서 보자면요, 산소가 왜 반응이 그렇게 강력하게 잘 일어나는지, 왜 반응성이 그렇게 큰지, 요걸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좀 더 근본적으로 들어가서요, 원자부터 생각을 해봐야죠. 원자는 가운데 핵이란 녀석이 있고 핵 바깥에 전자라는 놈들이 돌아다닙니다. 근데 이 전자가 아무데나 다니는 게 아니고 전자가 다닐 수 있는 공간, 이게 이제 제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전자가 존재할 수 있는, 다닐 수 있는 곳이 존재할 수 있는 곳이니까 이런 공간을 우리 전자 껍질 이렇게 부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전자 이 녀석은 말이죠, 우리 자연계에서 안정하게 존재하려고 하는 그런 성질이 있는데 뭐든지 안정한 게 좋죠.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공을 이렇게 들고 있다. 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밑으로 떨어지죠. 왜? 아니, 이 들고 있는 것보다 놓으면은 밑에 떨어져 바닥에 있는 게 더 안정하니까 그런 겁니다. 물이 어때요? 높은 데에서 낮은 곳으로 흘러내려가죠. 왜? 높은 데보다 낮은 곳이 더 안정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전자도 이 전자란 녀석이 혼자 있는 것보다는 둘이 만나서 서로 짝을 이렇게 이루는 그런 성질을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혼자 있는 것보다는 전자가 짝을 이루는 게 더 안정하다는 거죠. 자연의 이치인 것 같아요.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사람도 남자 혼자 여자 혼자 있는 것보다는 남자와 여자가 어울려. 물론 남자는 남자대로 여자는 여자대로 따로 살 수도 있겠죠. 그런 것보다는 대체로 일정 수준의 나이가 들어가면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아름다운 사랑을 하고 이렇게 되는 게 일반적이지 않습니까? 좀 더 많죠. 그렇다고 해서 남자 혼자 여자 혼자 이렇게 사는 분들에 대해서 제가 비하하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전자도 쌍을 이루려는, 혼자 있는 것보다는 쌍을 이루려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래서 혼자보다는 여기 전자, 홀전자, 그것을 홀전자라고 합니다. 홀전자보다는 짝진 전자가 더 안정하더라는 얘기죠. 자, 그런데 산소는 여러분들 화학적으로 O2, 산소 원자 두 개가 뭐, 산소 원자보다는 산소 분자가 더 안정하기 때문에 O2 이렇게 산소 원자 두 개가 모여서 산소 분자를 형성하는 거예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이 산소 분자라는 놈이 말이죠. 묘하게도 홀전자를 두 개나 갖고 있어요. 산소 분자가, 아, 나 전자, 혼자 있는 전자가 두 개야. 나 좋아, 좋아, 좋아. 나 전자 좋아해. 이런 식입니다. 좀 웃기죠? 산소 분자가 되면은 뭔가 안정해서 전부 다 짝진 전자만 있을 것 같은데, 학자들이 연구를 해보니까 산소 분자가 홀전자를 가지고 있더라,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 산소 분자는 좀 더 안정화하고 싶어서 다른 원소와 반응을 잘한다 이거예요. 다른 원소와 짝지어서 뭔가 화합물을 만들기 좋아한다 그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실 것은 전자가 홀로 있을 때, 홀로 있는 어떤 물질의 전자가 홀로 있는, 홀전자를 가지고 있는 이런 물질, 이런 종류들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 라디칼 그렇게 불러요. 라디칼. 자, 기억해 두실 거, 전자가 혼자 있을 땐 안정하지 못하다. 그러면은 홀로 있는 전자를 가지고 있는 어떤 화학 종들은 어때요? 굉장히 반응을 잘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산소도 반응성이 큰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호흡을 통해서 체내에 산소가 들어가잖아요. 그럼 이제 <clears throat> 세포 안에서 열심히 그 산소를 이용해서 막 에너지를 만들어낼 겁니다. 우리가 활동하기 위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니까요. 뭐 활동을 안 한다 할지라도 심장이 뛰고 호흡을 하고 살아있으려면, 그 다음에 뇌가 뭐 운동을 하고, 뇌 운동이라고 하는 게 뭐 사실은 뇌가 여러 가지 정보를 이제 분석하고 명령을 내리고 이런 걸 하잖아요. 이런 데 다 이제 에너지가 필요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기초 대사량에 들어가는 겁니다. 살아있는 생명체는 모두가 그런 걸 하죠. 자, 그런데 뭐든지 지나치면 적당하게 만족되는 것보다는 못하더라는 얘기입니다. 과유불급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지나치면 오히려 모자람만 못하다 이런 말을 쓰죠. 자, 무슨 얘기냐? 산소가 우리 인체 안에 들어가면은요, 산소가 이 반응 과정에 물 생기죠. 그 다음에 산소가 이산화탄소 만들어냅니다. 에너지원하고요. 자, 문제는 과산화수소 이런 것도 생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과산화수소에 대해서 우리 집에서 상처가 났을 때 소독하기 위한 용도로 과산화수소 이런 걸 쓰잖아요.
그런데 이 과산화수소 소독제, 여러분들 맨살에다 이렇게 한번 발라보세요. 아무 느낌도 없죠. 그냥 발랐으니까 시원하다, 뭐 그 느낌 외에는 없어요. 그런데 상처가 난 곳에 과산화수소를 바르면은요, 여기서 막 거품이 생겨나거든요. 이게 바로 과산화수소가 우리 몸 안에는 catalase라고 하는 효소가 있어요. 이 효소하고 반응을 하면서 분해돼서 물이 이제 안정화되는 거고요. 여기 뽀글뽀글뽀글 막 거품이 일어나죠. 이 거품은 과산화수소가 안정한 물과 산소로 분해되는 거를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체 바깥에는 효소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맨살에는 발라도 그냥 아무 느낌이 없는 거예요. 그냥 시원하다, 뭐 그 정도 외에는. 그런데 상처가 난 곳에 이 과산화수소수를 바르면 과산화수소가 물과 산소로 분해되면서 막 거품이 발생하는데 그게 이제 산소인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일반적으로는요, O2, 산소가 이 체내에서 전자를 얻잖아요. 전자를 얻으면은 O2가 전자가 마이너스 성질을 띠죠. 원래 전기적으로. 그래서 O2가 마이너스로 변합니다. 이게 과산화 이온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형성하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효소가 작용하면 이게 과산화수소로 변해요. 이거를 우리 인체 안에서는 적당하게 효소가 작용을 해서 뭐 과산화수소라든가 요거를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과산화수소가 분해되면 물로 바뀌죠. 이렇게. 자, 근데 과산화수소가 너무 많다, 이런 경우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 과량의 과산화수소가 만약에 생겼다면은 산소가 전자를 받아서 과산화 이온이 되고, 요 과산화 이온이 과산화수소 만드는 것까지는 효소하고 반응했어요. 괜찮아요. 그런데 과산화수소가 지나치게 많다 그러면은 그 남는 과산화수소가 전자를 또 받아먹으면 뭐가 바뀌냐면은 OH 라디칼, 이런, 이것을 이제 OH, 아까 라디칼이란 말을 했죠. 전자가 홀로 있는 양입니다. 홀 전자를 가지고 있는 OH. 여러분들 OH 마이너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염기로 작용하죠. 그런데 그거 말고 OH에 마이너스가 되기 전까지 전자가 하나, 홀 전자가 있는 경우예요. 자, 이것을 우리 이제 라디칼이라고 얘기하는데, hydroxy radical 뭐 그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요 녀석이 말썽을 일으킵니다. 얘는 뭐 그냥 생겼다 하면은 그 안에서 뭐 지질막, 인지질막 이런 거 막 세포막이에요. 그게 이런 거 막 파괴해버리고 온갖 행패를 다 부리는 완전히 난봉꾼이에요. 응? 양아치 같은 놈이죠.
자, 그러니까 이것이 활성산소를 구성하는 주요 물질인데 요 녀석을 적당히 제어해주지 않으면 우리 인체 안에서는 얘가 깽판 부리고 다니까 어떻게 돼요? 아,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막 노화가 일어나고 여러 가지 그 트러블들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적절한 항산화제, 산화를 적절히 막아주는 그런 게 필요할 텐데, 우리 이제 과일이나 채소 이런 걸 많이 섭취하면 그 안에 솔직히 항산화제가 제법 들어있어요. 자, 그런데 항산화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런 걸 소개를 해주면은, 항산화제는 산화를 산소하고 화합하는 게 산화죠. 그런데 산소하고 화합한다 그 수준 넘어서서 여러분들 항산화제라고 하면은요, 아까 hydroxy radical 그렇게 표현했는데 OH 홀전자 가진 놈, 요놈을 제거해주는 그런 작용하는 게 바로 항산화제입니다. 그래서 이 항산화제는 종류가요, 상당히 이제 천연에 많이 있어요. 뭐 파인엑솔 뭐 이런 것도 있고요. 파인엑솔은 이 소나무 껍질에서 이제 추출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카로테노이드 이런 것은 뭐 베타카로틴, 라이코펜, 뭐 루테인 이런 것들이에요. 자, 그 다음에 플라보노이드류 종류, 안토시아닌, 카테킨 뭐 이런 것들 얘기하고, 이소플라본 종류 그런 것은 제니스테인, 말이 좀 어렵죠. 다이드제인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타민 A, 비타민이라고 하죠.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E 이런 것들이 천연 항산화제로서 대표적인 예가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런 것들도요, 지나치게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은 인체 내에서 오히려 좋지 않은 그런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걸 적절하게 균형 있게 이렇게 섭취한다 하는 거, 항상 지나치게 많은 것은 오히려 약간 부족한 것보다 못하다. 우리 이제 그것을 과유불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걸 항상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항산화제가 뭔지 그런 것들을 좀 설명을 해봤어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자, 그러시다면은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이런 거 한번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또 보시죠. 안녕.